여러분, 오늘 충격적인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3천만 원으로 매달 15만 원씩 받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가능할까요? 불가능할까요? 정답은 가능합니다. 요즘 MZ세대가 열광하고 있는 투자법입니다. 바로 월배당 포트폴리오입니다. 30대 직장인 왕씨의 이야기입니다. 최근 매달 현금이 들어오는 투자에 빠졌습니다. 은행 이자는 너무 적습니다. 개별 주식은 예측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게 월배당입니다. 당장 생활비에 보탤 수 있어서 좋다고 합니다. 소액 포트폴리오를 직접 구성했습니다. 매달 일정 금액의 현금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왕씨 같은 사람들이 요즘 엄청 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금리 변동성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시장 불확실성도 확대됐습니다. 그래서 정기적인 수익을 노리는 겁니다. 단기 시세 차익보다 꾸준한 현금 흐름입니다. 그러면서도 자산 성장성은 놓치지 않으려 합니다. 일석이조를 노리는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은행 이자 보고 한숨 쉬어 본 적 있으시죠? 요즘 예금 금리가 얼마나 됩니까? 3% 정도입니다. 3천만 원 넣어봐야 한 달에 7만 원 정도입니다. 세금 떼면 더 줄어듭니다. 그런데 월배당 ETF는 다릅니다. 15만 원 정도를 목표로 할 수 있습니다. 두 배가 넘습니다. 물론 위험도 있습니다. 원금 손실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구성하면 괜찮습니다. 11월 8일입니다. 신한자산운용이 발표했습니다. 현실형 인컴 포트폴리오입니다. 초기 자금 3천만 원으로 월 15만원 확보 가능합니다. 키움투자 자산운용도 같은 날 발표했습니다. NH아문디 자산운용도 동참했습니다. 세 곳 모두 같은 목표입니다. 연 6% 수익률입니다. 10년 이상 장기 운용이 전제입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단기로는 안 됩니다. 장기로 꾸준히 가야 합니다. 배당은 부자들만의 전유물이라고요? 아닙니다. 이번엔 완전 현실 버전입니다. 3천만 원이면 직장인도 모을 수 있는 돈입니다. 퇴직금 받으면 가능합니다. 몇 년 모으면 가능합니다. 그 돈으로 매달 용돈을 만드는 겁니다. 지금부터 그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자산을 어떻게 배분하는지요? 어떤 ETF를 사야 하는지요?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요? 전문가들의 조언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재테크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월 15만 원의 현금 흐름을 어떻게 만드는지 말이죠. 먼저 신한자산운용입니다.
박 ETF 컨설팅 팀장이 제시했습니다. 초기 자금 3천만 원입니다. 목표 수익률 연 6% 이상입니다. 자산 배분이 중요합니다. 미국 주식 35%입니다. 미국 채권 25%입니다. 국내 주식 20%입니다. 금 10%입니다. 현금 10%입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로 분산합니다. 구체적인 상품을 보겠습니다. 솔 미국 S&P 500 미국 채혼합 50입니다. 전체의 50%를 여기 넣습니다. 솔 팔란티어 커버드콜 OTM 채권혼합입니다. 10에서 11% 정도 넣습니다. 솔 코리아 고배당입니다. 19에서 20% 정도 넣습니다. 솔 국제금 커버드콜 액티브입니다. 10% 넣습니다. 나머지 10%는 현금으로 보유합니다. 왜 이렇게 구성했을까요? 자본 수익과 인컴 수익의 균형입니다. 자산도 늘리고 현금 흐름도 만드는 겁니다. 박 팀장이 강조한 게 있습니다. 투자 목적을 명확히 하라는 겁니다. 장기 자산 형성이 목표인가요? 아니면 인컴 수익 극대화인가요? 목적에 따라 전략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배당률만 보지 말라고 합니다. 기초 자산의 성장성을 봐야 합니다. 배당의 지속 가능성도 확인해야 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배당이 너무 달콤하면 위험합니다. 충치 생기듯이 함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높은 배당엔 이유가 있습니다. 다음은 키움 투자 자산운용입니다. 김 ETF 운용 본부장이 제시했습니다. 투자 성향별로 세 가지 포트폴리오입니다. 공격형 투자자는 어떻게 할까요? 키움 미국 S&P 500을 60% 넣습니다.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타겟 커버드콜을 40% 넣습니다. 공격적이지만 배당도 챙기는 구성입니다. 중립형 투자자는 어떻게 할까요? 키움 한국 고배당 NAI 테크를 80% 넣습니다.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타겟 커버드콜을 20% 넣습니다. 적당히 위험, 적당히 안정입니다. 2030 직장인들이 많이 선택합니다. 수비형 투자자는 어떻게 할까요? 키움 미국 테크벨 걸간 목표 헤지 액티브를 65% 넣습니다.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타겟 커버드콜을 35% 넣습니다. 시장 변동성에 약한 분들을 위한 방패입니다. 이 본부장이 중요한 말을 했습니다. 시장 사이클 전환에 대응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개인이 매번 판단하고 실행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전략형 ETF를 활용하라고 합니다. 자동으로 시장 변화에 대응합니다. 복잡한 매매 없이 변동성 구간을 방어합니다. 그리고 분배금의 원천을 확인하라고 강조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겉으로 배당률 높아 보이는 ETF 있습니다. 알고 보니 내 돈 까서 주는 상품도 있습니다.
평가이익이나 원금을 헐어 지급하는 구조입니다. 이러면 장기적으로 손해입니다. 속지 말아야 합니다. 커버드콜형 ETF를 조심해야 합니다. 미래 기대 수익을 현재 현금 흐름으로 바꿉니다. 지나치게 높은 분배금은 문제입니다. 장기 복리 효과를 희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은퇴 세대에는 적합합니다. 하지만 MZ세대에는 신중해야 합니다. 미래 장기 수익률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NH아문디 자산운용입니다. 왕 글로벌 솔루션 본부장이 제시했습니다. 가장 현실적인 접근법입니다. 과세 전 7% 중반 수익률을 안정적으로 달성하기는 어렵다고 합니다. 원금 일부를 분배하는 상품은 위험하다고 합니다. 불필요한 리스크를 떠안을 수 있습니다. 월 인컴의 크기보다 지속 가능성이 우선입니다. 젊은 MZ세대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인컴을 생활비로 쓰지 말라고 합니다. 성장 재원으로 재투자하라고 합니다. 인컴과 성장을 동시에 추구하기는 어렵습니다. 인컴은 안정성과 균형 속에서 관리해야 합니다. 자산 배분 예시를 보겠습니다. 채권 60%입니다. 주식 30%입니다. 대체 자산 10%입니다. 미국 단기채와 회사채를 중심으로 60%입니다. 고배당주와 우선주를 30%입니다. 리츠와 인프라 같은 대체 자산을 10%입니다. 채권이 안정적 수익을 담당합니다. 경기 둔화나 금리 변동기에도 현금 흐름을 유지합니다. 우선주는 배당률이 높지만 변동성도 큽니다. 그래서 비중을 제한해야 합니다. 왕 본부장의 조언이 인상적입니다. 분배금의 크기보다 재원을 확인하라는 겁니다. 기초자산의 이자나 배당에서 나와야 합니다. 평가이익이나 원금을 헐어 지급하면 안 됩니다. 장기적 안정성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엄청난 반전이 있습니다. 월배당 투자의 진짜 핵심입니다. 사실 15만 원이 목표가 아닙니다. 그럼 뭐가 목표일까요? 바로 심리적 안정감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월 15만 원이 큰 돈입니까? 솔직히 큰 돈 아닙니다. 배달 음식 두세 번이면 나가는 돈입니다. 커피 10잔이면 나가는 돈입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이 열광할까요? 마음을 안정시키는 힘이 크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불확실할 때 확정된 돈을 원합니다. 매달 들어오는 돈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주는 안정감이 엄청납니다. MZ세대가 월배당에 열광하는 진짜 이유입니다. 생활비 보충이 아닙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 해소입니다. 월 15만 원으로 생활비 충당 못합니다. 다 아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심리적으로 달라집니다. 내가 돈을 벌고 있다는 느낌입니다. 자산이 일하고 있다는 느낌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월배당은 돈을 버는 게 아닙니다. 불안을 줄이는 겁니다. 심리적 투자입니다. 전문가들도 이 점을 강조합니다.
오 본부장이 뭐라고 했냐면요. 젊은 투자자에게 인컴은 심리적 안정감을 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자산 증식 효율성을 봐야 합니다. 목표를 연 3% 수준으로 낮추라고 합니다. 그러면 더 다양한 자산 배분이 가능합니다. 불필요한 세금 부담도 줄어듭니다. 기대 연금 흐름을 낮추는 겁니다. 대신 미래성장 자산 비중을 높입니다. 이게 더 바람직하다는 겁니다. 나이가 젊을수록 감당 능력은 낮습니다. 위험 선호도는 높지만 말이죠. 그래서 리스크 관리가 중요합니다. 포트폴리오 설계 단계부터 신경 써야 합니다. 왕 본부장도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인컴보다 지속 가능성이 우선이라고요. 현금 흐름의 크기가 아니라 안정성입니다. 젊은 세대는 인컴을 재투자해야 합니다. 생활비로 쓰면 안 됩니다. 성장 재원으로 써야 합니다. 그래야 복리 효과가 나옵니다. 결국 이렇게 정리됩니다. 월배당은 심리적 도구입니다. 불안을 줄이고 안정감을 주는 도구입니다. 하지만 진짜 목표는 자산 성장입니다. 장기적으로 돈을 불려야 합니다. 월 15만원 받는 게 목표가 아닙니다. 10년, 20년 후 그 돈이 월 50만원, 100만원이 되는 겁니다. 그게 진짜 목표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이 강조합니다. 배당률만 보지 말라고요. 기초 자산의 성장성을 보라고요. 지속 가능한 배당인지 확인하라고요. 원금 깎아서 주는 배당은 의미 없습니다. 진짜 배당은 기업의 이익에서 나옵니다. 채권의 이자에서 나옵니다. 이게 건강한 배당입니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높은 배당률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그 뒤에 숨은 구조를 보십시오. 지속 가능한지 확인하십시오. 그게 진짜 투자의 시작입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배운 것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3천만 원으로 월 15만원 만들기입니다. 가능합니다. 세계 자산운용사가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신한자산운용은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를 제시했습니다. 미국 주식, 미국 채권, 국내 주식, 금, 현금입니다. 키움투자 자산운용은 성향별 포트폴리오를 제시했습니다. 공격형, 중립형, 수비형입니다. NH아문디 자산운용은 현실적 접근법을 제시했습니다. 채권 중심의 안정적 구성입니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현금 흐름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단기 배당률보다 장기 안정성입니다. 원금 보전과 성장성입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발견했습니다. 월배당의 진짜 의미를 말이죠. 15만 원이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심리적 안정감이 목표였습니다. 불안을 줄이는 투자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중요한 건 자산 성장입니다. 장기적으로 돈을 불려야 합니다. 복리 효과를 누려야 합니다. 그래야 노후가 안전합니다. 여러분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떤 현금 흐름을 만들고 싶으십니까? 당장 쓸 돈이 필요하십니까? 아니면 미래를 위해 키울 돈이 필요하십니까? 목적이 명확해야 합니다. 그에 맞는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젊다면 성장에 집중하십시오. 배당은 적당히 받으십시오. 대신 재투자하십시오. 나이가 있다면 안정에 집중하십시오. 채권 비중을 높이십시오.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드십시오. 작은 흐름이 모이면 큰 강이 됩니다. 그 강이 노후를 지킵니다. 한 달 15만 원은 작아 보입니다. 하지만 1년이면 180만 원입니다. 10년이면 1,800만 원입니다. 여기에 원금 성장까지 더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엄청난 자산이 됩니다. 미래는 멀어 보입니다. 하지만 준비하지 않으면 순식간에 찾아옵니다. 지금 시작하십시오. 3천만 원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1,000만 원으로 시작하십시오. 500만 원으로 시작하십시오. 중요한 건 시작하는 겁니다. 꾸준히 이어가는 겁니다. 돈을 모으는 이유는 뭘까요? 불안해서가 아닙니다. 더 자유로운 인생을 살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입니다. 그게 진짜 목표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 재테크의 작은 용기가 됐길 바랍니다. 월배당 투자에 대한 이해가 깊어졌길 바랍니다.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많은 분들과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분들이 준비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 앞으로도 실용적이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풍요롭고 행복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MZ세대 현실형 배당 포트폴리오 이야기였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